올해도 또 따라서 들어온단 말이에요. 인복이나. 그래서 뭐 크게 문제가 되는 건 없는데 연애운이 좋아지는 건 확실해. 안녕하세요. 구월산 백호할매당입니다.
자, 이제 나가는 삼재 완전 끝자락을 보내고 계신 원숭이띠 분들인데, 원숭이띠 분들 이제 삼재에서 벗어나면 이제 새해를 맞이를 하잖아요.
나간 삼재. 네.
을사년을 맞이하면 운세에 또 어떤 변화들이 있으실지.
을사년을 보내면서 기운은 좀 확 바뀌신다고 되어 있고, 이제 근데 이제 제가 보기에는 문서운이 작년에도 붙어 있었거든. 올해도 또 따라서 들어온단 말이에요.
그래요.
인복이나. 그래서 뭐 크게 문제가 되는 건 없는데 연애운이 좋아지는 건 확실해.
예.
진짜 귀인, 연애운, 애정운 이런 것들 올라가면서 달달이 연년이 다 한 년을 봤을 때도 새로운 인연이나 기존에 있는 사람과의 관계나 뭐 이런 게 나쁘지는 않아요.
네.
그래서 연애운으로는 대빵. 그 다음에 그 또 귀인 운이 오다 보니까 좋은 기회가 생겨요.
네.
그러니까 투자라는 글자도 들어오거든요. 문서, 그 다음에 투자, 뭐 매매 이런 글자도 들어오기 때문에 그런데 한번 투자에도 신경 써 보시면 좋아요. 그렇다고 많이 있는 재산 다 하면 안 돼.
그렇죠.
나는 소소하게 하라는 거예요.
할 수 있는 자기가
소소하게. 그리고 암만 얘기하려고 해도 저기 뭐야, 원숭이들은 사랑, 애정, 연애, 사랑, 애정, 연애, 사랑, 애정, 연애밖에 그거 말고는 내가 귀에 들리는 게 없어.
대박인데 그냥.
그리고 결혼이라는 글자도 들어있고 결정이라는 글자도 들어있거든요.
네. 네.
별건 없고 수익 증가가 생긴다. 돈 좀 들어온다.
하지만 투자는 무리하지 마라.
투자는 너무 너무 무리하면 안 된다고 되어 있는 거고요.
네.
하여튼 내가 할 수 있는 건 이것밖에 없어요. 그냥 생각나는 거 이것밖에 없어요. 그냥 이래가지고 예쁜 사랑 하시기 바래요. <laughs> 왜 그러지?
그러면은 원숭이띠 분들 예를 들어서 이제 왜 그런 얘기들 있잖아요. 삼재 얘기 조금 하자면은 나가는 삼재 끝자락에도 뭐 삼재풀이나 뭐 선생님들 이제 연말 되면은 뭐 그쵸, 홍수매기 그죠?
동짓달에 하죠. 예.
또 하시는데 하면 좋아요?
나가는 삼재에서도 우리는 다 해요. 왜냐면 나가는 삼재가 생일달이 지나지 않았거나 아니면 끝마무리에서도 꼭 1년 뒤에 또 뒷북치는 거 있거든. 그러니까 이분 만약에 원숭이띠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말한 것처럼 연애운이 좋아진다고 했잖아요. 사람이 많이 모이면 구설수도 들어가거든요. 구설수에 발목 잡히면 직장운이 나빠질 수가 있잖아요. 그러니까 삼재풀이 꼭 하시기 바라고요. 올해까지만 딱 마무리해서 잘 해놓으시면 내년 내후년 정말 3년 동안 또 쭉 하고 간단 말이야. 그 미래를 위해서 잠깐 투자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. 삼재풀이 마무리 잘 하시고요. 하느님마다 잘 되시고요. 좋은 인연 만나시고요. 금전재수 잘 받으시기 바랍니다. 돈 많이 버시면 저도 좀 주세요. 감사합니다.